안녕하세요. 최영옥다육하우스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전 7시 50분인데요. 아직 8시를 채 안 되고 있는데, 얘네들 어제 저녁에 제가 하도 물곱하는 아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몇 아이 꺼내서 물관수를 했어요. 근데 이제 날이 더워서 이 하우스 안이 삶아질까봐 골바람 부는 곳에 이렇게 시원한 곳에다가 이렇게 몇 아이 이렇게 물관수를 하고 내놨답니다. 얘도 오렌지도 굉장히 막 말랑말랑하고 막 잎장 끝이 타고 너무 하우스 안이 덥다 보니 그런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시원한 곳으로 옮겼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쩌냐 물관수를 하고 이렇게 보니까 괜찮아요. 이렇게 말랑말랑하던 애들이 단단하네요. 돌덩이 같이 이렇게 물 먹고 단단한 반응을 보이고요. 얘네들은 이제 여기서 당분간 이렇게 흙 속에 물 마를 때까지 여기서 이렇게 관리를 할 거고요. 여기 페리도트도 너무 잎장이 말랑말랑해서 이제 얘는 이제 첫물을 먹었는데 이렇게 그늘에다가 일단은 놔뒀답니다. 뿌리 활착도 아직 못하는 상태에서 너무 뜨거운 데다 이렇게 놓으면은 삶아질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시원한 곳에 옮겨 놓은 아이들 잘 있는 모습이고요. 화이트 잼스톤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아주 덥지만 그래도 얘네들을 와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눈 맞춤을 하고 가면 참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 더워도 무더위 속에서 이렇게 성장하는 애들을 보면은 또 마음이 가고 신경이 쓰이고 그런 애들이죠. 이렇게 해서 밖에 골바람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와, 깨구리가 여기 시원하니 여기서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와, 완전히 변신을 했죠. 아주 은신처 같아요. 이렇게 여기도 깨구리가 세상에 얘네들이 프릴 수연인데 잎장이 두껍잖아요. 잎장이 두꺼우니까 여기가 시원한가 봐요. 여기서 아예 털을 잡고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와, 세상에. <laughs> 아주 <laughs> 귀엽죠? <laughs> 아, 하엽도 만들고 얘네들도 힘들죠. 그죠? 사람도 힘든데 식물도 힘들겠죠. 여기 얼마 전에 새로 식자한 케빈 카이저. 개미, 거미줄이 이렇게 막 생기고 그러네요. 이쁘죠? 요 아이도 골바람에서 이렇게 뿌리 활착 잘 하라고 이렇게 꺼내놓은 아이. 아, 화분이랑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안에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와, 다육이는 이렇게 그래도 싱싱해 보이죠? 굉장히 싱싱해 보여요. 이렇게 다육이들이 저번에 물관수를 하고 얘네들이 물을 먹고 이렇게 통통하고 하나하나 이렇게 눈 맞춤을 해도 이렇게 통통하고 예쁜 모습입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여름을 잘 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와, 하나하나 바라보니 얘네들은 잎장 끝이 약간 끄실렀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통통합니다. 요건 상하 스페셜 이렇게 뽀얀 백분에 이렇게 있는 모습이 아주 예쁘고요. 여기 마슨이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죠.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얘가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잎장을 키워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니까 아주 예쁩니다. 런윤이는 이게 잎장이 꽃대처럼 이렇게 슝 올라왔네요. 잎장이 정말 너무 많이 커져서 요 아이는 다지면서 좀 키워야 되는데, 와, 아주 물을 먹고 아주 튼실튼실합니다. 아, 오늘도 굉장히 많이 더운데, 아, 어떻게 또 건강하게 밖에 외출 조금 자제하시고 건강한 여름 시원하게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 다육이들도 이렇게 아주 걱정이 됩니다. 너무너무 뜨겁다 보니 밖에 나가면 온도가 아주 너무 더워서 숨이 턱턱 막히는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 정말 자연이 진짜 온 지구가 힘들긴 힘드네요.
요 엘린도 이렇게 선풍기 위에 선풍기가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시원한 바람 밑에서 얘네들이 건강하게 잘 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거는 백장미도 많이 성장을 했어요. 많이 성장을 했고, 복랑이, 에그놀라. 아, 요쪽에 예쁜 아이 좀 보여드리고 갈게요. 아, 여기 원숭이 꼬리 선인장이 꽃망울을 많이 올렸어요. 이제 하루하루 날이 갈수록 이렇게 꽃망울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퍼지는 모습인데 정말 예쁘죠. 이 원숭이 꼬리 선인장이 꽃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저기서 지금 꽃망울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요즘 들어서 성장을 조금 많이 하는 느낌도 들어요. 이쪽에 이렇게 속에서 새순이 많이 이렇게 성장했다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여기도 꽃대를 이렇게 슝슝 올리고 있죠. 여기도 올리고 여기저기서 지금 꽃망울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더위도 아랑곳 안 하고 이렇게 잘 성장을 하고 자기의 일을 꿋꿋이 이렇게 하고 있는 선인장, 아우 정말 멋집니다. 아, 이쪽에는 군데군데 제가 밖으로 꺼내낸 아이들 빈 자리고요. 빈 공간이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물건수를 살짝 해줬답니다. 여기 황제, 로잘리나, 요런 아이들, 여기 카시오 적금도 굉장히 멋지죠. 요 아이도 물관수를 살짝 해줬답니다. 여기 다이아몬드 베라, 요 아이도 물관수를 살짝 해줬답니다.
괴마옥도 굉장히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약간의 이렇게 삐뚤락하게 크는 모습인 것 같은데 여기 뒤에를 지지대를 해서 이렇게 고여줘야 될 것 같아요. 약간씩 이렇게 누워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미니벨금도 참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요즘 들어서 지금 굉장히 힘들어 하는데, 요 아이는 분홍 립스틱, 요 에어닌 종류고요. 요 아이들은 지금 이제 휴면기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잎장을 이렇게 다무리고 있죠. 이렇게 다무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레몬로즈금도 약간의 물고파하는 모습이 있네요. 아주 말랑말랑한 게 굉장히 저녁에는 이 아이 살짝 물관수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굉장히 물을 고파 하네요. 잎장이 도톰해야 되는데 지금 힘이 하나도 없고 쪼글쪼글해요. 이렇게 잎장에서. 이럴 때 물을 주니까 어제도 몇 아이 물을 챙겨서 줬는데 화분에서 느껴지는 게 물을 확 빨아들이더라고요. 또 너무 더운데 물도 없이 그렇게 하면은 뿌리가 다 고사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해서 이렇게 개별 관리로 이렇게 물관수를 저는 하고 있답니다. 저번에 물 먹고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 아우, 이렇게 보니까 귀여워요. 예쁘고 건강한 모습이 이렇게 예쁜 것 같습니다. 이쪽에 아이들도 아주 덥지만 건강한 모습이고요. 벤바디스가, 저희 집 벤바디스는 요렇게 하고 있답니다. 홍매화 철화 완전 초록하죠. 이제 매직쟁글도 와, 붉은 바위 소리 굉장히 많이 이렇게 건강하게 크네요. 여기 아가자고도 오밀조밀 이렇게 모여 있는데 참 예쁜 것 같습니다.
물관수를 해줬더니 확실히 아이들이 잎장이 단단한 게 물관수를 제대로 한 것 같아요. 물을. 와, 여기 홍옥이 세상에 엄청 많이 실뿌리를 냈네요. 와, 실뿌리를 엄청 많이 냈어요. 아, 이렇게 실뿌리를 많이 올렸네. 기천금이 꽃망울을, 꽃대를 이렇게 올렸어요. 꽃대 정리 좀 하고 가겠습니다. 기천금이 꽃이 이렇게 피는구나. 이렇게. 그죠? 날도 덥고 힘든데 꽃대에 영양분이 다 가고 있습니다. 춘맹 놀노라니 예쁘게 이렇게 크고 있어요. 여기 방울복랑금, 원중복랑, 아, 요 아이도 이제 꽃이 이렇게 다 지고 있죠. 이제 꽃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가위로 잘라야 되네요. 지금 자르려니 안 되네요. 아주 통통하고 물 먹어서 아주 잎장이 단단합니다. 건강하게 여름 더위 잘 버틸 것 같아요. 여기 수연이가 이렇게 화상을 입어가지고 제가 양파망을 이렇게 올려놨는데 요 아이가 자꾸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떨어지네요. 날아가네요. 아, 그래도 덥지만 물관수를 해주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도 굉장히 덥습니다. 아주 무더위가 아주 강탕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침 이 시간에도 저희 하우스 온도가 오니까 40도더라고요. 근데 이제 선풍기를 틀고 하니까 약간의 온도가 조금 내려간 모습인데요. 지금 하우스 온도가 39도, 습도가 43%. 와, 이런 하우스 환경이고요. 이제 한낮에 되면 온도가 더 올라가겠죠. 정말 더워도 더워도 너무 더운 그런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다육아가 건강관리 이렇게 시원한 곳에 옮길 수 있는 건 옮겨주고 이렇게 해서 건강하게 여름 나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최영옥 다육하우스 소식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